와, 어렵다. 한라산, 설악산, 지리산, 오대산이 있어요. 맞아요? 설악산은 지리산보다 207m만큼 낮대요. 우리 그냥 이렇게 할게요. 설악산은 설이라고 표시할게요. 지리산은 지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설악산이 지리산보다 높아요, 낮아요? 설악산이 지리산보다 낮아요.
맞아요.
그럼 지리산에다가 207을 더해요, 빼요?
더해요.
네? 낮은데요?
아, 빼요, 빼요.
지리산에다가 207을 빼면 설악산이 되는 거야. 맞니? 맞아요?
네.
여러분 또는 이렇게 하셔도 돼요. 설악산에다가 207을 더하면 지리산이 된다. 이렇게 하셔도 돼요. 맞아? 이건 여러분 자유. 자, 그 다음 두 번째 나에서 뭐라고 돼 있습니까? 나에서 한라산은 설악산보다 높아요. 한라산은 설악산보다 얼마큼 더 높아요?
239.
설악산에다가 239를 더하면 한라산이 되는 거야. 맞아요?
네.
잘 봐. 설악산이 뭐였죠? 지리산에서 207을 뺀 거였죠. 거기다가 239를 더하는 거야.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리산을 기준으로 얼마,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부호가 다르죠?
네.
그럼 큰 숫자의 부호를 써야 되죠. 맞아? 그러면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를 빼요. 그럼 얼마가 되죠? 32가 되나요? 얘에서 얘 빼니까?
네.
네. 그러면 한라산이 높아요? 지리산이 높아요? 지리산에다가 32를 더해야 한라산이 되는 거잖아.
네.
그럼 한라산이 높아요? 지리산이 높아요?
지리산.
지리산에다가 더해야 한라산이 되는 건데? 지리산에다가 더해야 한라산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라산이 더 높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까지 한라산이 가장 1등, 그 다음이 지리산, 그 다음이 설악산이에요. 그 다음에 다 오대산이 나왔네요. 오대산. 맞아요? 오대산은 한라산보다 384가 낮아요. 자, 오대산은 한라산에서 384만큼 낮아요? 높아요?
맞아요.
낮아요. 그럼 빼야겠죠?
네.
근데 방금 한라산 계산했죠? 한라산은 지리산에다가 32 더한 거였죠? 그죠? 지리산에 32를 더한 거에서 384를 빼는 거죠? 그러면 지리산을 기준으로 얼마큼 빼야 돼요? 여기가 빼기니까 빼기가 될 거고요. 384에서 32를 빼니까 352가 되겠네요. 그죠? 맞아요? 그럼 누가 제일 높아요? 지금? 1등.
한라산.
한라산이 제일 높죠? 한라산에는 다 빼기잖아. 그죠? 그 다음 누굴까요?
지리.
그렇지. 지리산.
그 다음에 설악산, 그 다음에 오대산이 되는 거죠. 왜냐면 지리산, 설악산은 지리산에서 207만 빼면 되는데 오대산은 지리산에서 352를 빼야 되니까 더 많이 빼는 오대산이 더 낮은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1번. 네, 차례대로 말했어요. 오대산과 설악산의 높이차. 자, 설악산은 지리산 빼기 207이죠. 오대산은 지리산 빼기 352죠. 그럼 우리가 352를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352에서 잘 보세요. 선생님이 하는지. 207을 빼요. 그러면은 5, 4, 145가 될 거예요. 그쵸? 이 말은 무슨 뜻이냐? 마이너스 352를요. 마이너스 207, 마이너스 145로 쪼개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지리산 빼기 207이 누구야? 지리산 빼기 207이. 그게 설악산이잖아. 설악산. 지리산 빼기 207이. 맞아요? 그러면 설악산에서 145를 뺀 게 오대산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높이의 차는 그러면 145가 되는 거죠. 145만큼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2번이 145m가 되는 건데 이게 아직은 조금 낯설 거예요. 여러분은 아직 문자를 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쉽지 않을 테니까. 근데 이런 연습은 여러분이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시험에 나와요?
네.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가 중요하죠.
나오면 더 열심히
집에 가서 나오면 열심히 할 거예요? 네, 나와요. 시험에 낼게요. 자, 집에 가서 연습해 보도록 하세요. 알겠습니까?
네.
근데 이 문제가 어려운 건 맞아요. 내가 오늘이 아니라 여태까지 풀었던 문제 중에 이 문제가 가장 어려운 난이도가 맞아요. 너네가 받아들이기에. 1번 문제는 1번 문제도 어렵지만 2번 문제를 푸는 거는 확실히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연습을 계속 하시는 게 좋아요. 알겠죠? 이거는 너네가 앞으로 계속 해야 되는 일이야. 필요 없는 거면 선생님이 연습 안 시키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푸는 사람 있어?